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SSG랜더스 대 LG 트윈스의 팀 간 올 시즌 11번째 맞대결입니다. 테이블 세터 1번의 최지훈 타자, 2번 지명 타자 추신수로 구성이 됩니다. 중심 타선 3번 최정, 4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SSG랜더스의 첫 외국인 투수 10승 투수에 도전합니다. 1, 2번 테이블 세터진의 홍창기, 신민재 선수가 조합을 갖춥니다. 클린업 트리오 3번 오스틴 딘, 4번 문보경, 5번의 오지환. 데뷔 첫 퀄리티 스타트를 하기도 했었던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LG 트윈스의 선발 투수고요.
본인의 카운트가 상당히 불리했을 때 허용했거든요.
네, 밀어 때렸는데 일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수베이스 커버 에르난데스 먼저 밟습니다.
지금 길목을 잘 막아냈고요. 거기에 에르난데스 선수 역시도 베이스 커버를 상당히 잘 가주면서
한유섬 유리한 카운트 빠지네요. 몸쪽 변화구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이지영 타자 초구 때립니다. 투수 잡지 못했고 내야 빠집니다. 중전 안타. 공격적인 배팅. 받아 때립니다. 중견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3아웃. 잔루 2루와 1루. 자, 문보경 선수의 타구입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또 하나의 장타성 코스로 연결됩니다. 문보경 여유있게 2루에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정말 문보경 선수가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네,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 지금처럼 이 변화가 왔을 때 강한 스윙이 아니라 컨택을 해주면서 좋은 코스에 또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벌어지는 궤적의 공을 들어 올리면서 만들었던 문보경 선수의 8월 들어 터진 10번째 장타입니다. 앤더슨의 5구째 높습니다. 볼넷 골라나가는 오지환 5번 타자. 몸쪽 공 걷어냅니다. 멀리 가는 타구 우중간, 우중간 우익수와 중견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원바운드로 타구 담장을 넘으면서 일단 2루에 있던 주자 문보경은 득점. 인정 2루타. 그리고 이 인정 2루타가 김현수 선수의 오늘 경기 첫 타석 1타점 선제적시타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필요해진 앤더슨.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가 가득 들어차 있는 만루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헛스윙 삼진. 주자 만루. 풀카운트 타격 1, 2간 잡았고 1루까지 연결을 못합니다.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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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입니다. 타이밍은 일단 이지영 포수가 기다리고 있었고 아웃으로 바뀝니다. 이러면 일단 김현수 주자는 아웃이 되면서 3아웃.
유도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가볍게 갖다 맞췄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뜨립니다. 선두타자 오태곤 안타.
굉장히 좋은 수치예요.
네네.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뻗어가는 타구 라인 안쪽에 담장을 직격합니다. 오태곤 3루에서 멈춤 지시. 벗어납니다. 골라나가는 추신수 타자. 노아웃 주자 만루가 됩니다. 아, 최정 잘 참았습니다. 밀어내기 볼넷. 적시타 없이 3루에 있던 오태곤 주자가 홈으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한 점 만회하는 SSG랜더스입니다. 여전히 노아웃 주자 만루. 때렸고 떴습니다. 좌측 좌익수 송찬의 내려오면서 잡았습니다. 3루자 태그업. 공도 홈으로 가는데 그 사이에 주자 들어왔고 3루에서 태그 세이프입니다. 자, 결과 나옵니다. 세이프 그대로 갑니다. 결과 눈높이가 좀 올라갔을 겁니다. 내야진 전진 수비 LG트윈스. 헛스칩니다. 스윙 삼진. 벗어납니다. 비어있던 1루가 박성한으로 채워집니다. 또 한 번의 만루. 1-1 3구 때렸고 느린 땅볼 유격수 잡아서 2루 포스아웃 3아웃 잔루 만루로 남습니다.
수비수들의 도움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높았어요. 신민재 선두 타자 걸어나갑니다. 볼넷 당겼습니다. 바운드 높은 타구 잡지 못합니다. 왼쪽에 안타. 공 위치 확인하면서 속도 높입니다. 신민재 3루 헬퍼 슬라이딩. 초구 타격 3루수가 끊고 2루 거쳐 1루 연결 아웃입니다. 홈에서 마주 아웃. 야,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주자 2명과 타자 주자까지 총 3명이 모두 아웃카운트로 바뀝니다. 6구 밀어냅니다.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 앞 안타. 나가다 멈췄습니다. 바운드볼 주자 출발. 정준재 2루에 들어갑니다. 몸쪽 스윙 삼진. 풀카운트 걷어냅니다. 최지훈. 타구 우중간 지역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2루에 있던 주자 태그업. 빠르게 3루까지 안착하는 정준재입니다. 2-2 몸쪽 공 떠올랐습니다. 파울라인 옆에서 움직이면서 잡아내는 오스틴. 평생을 해왔던 건데 그것도 쉽지 않고 가큰 변화구로 일단 삼진 처리하는군요.
그러면서 타이밍까지 뺏는 네, 두 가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몸쪽 공 당겼습니다. 1루수 잘 잡았고 투수베이스 커버 앤더슨.
홈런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통과! 골라나갑니다. 번트 됐습니다. 앤더슨 주워들고 타자 주자를 태그하면서 아웃시킵니다.
지금은 사실 좀 앤더슨 선수가 좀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네, 플레이예요.
예.
정확하게 1루 쪽으로 번트 시도를 했고, 자, 이 과정에서 혼자서 멈췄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 건 사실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맞아요. 투투에서 때렸고 바운드 높은 땅볼. 2루수 잡아서 바로 1루에 투아웃이 된 사이에 박해민 선수가 3루까지 들어갑니다. 5구째 높았습니다. 주자는 바로 출발. 신민재 2루에 1-1 타구 떴습니다. 파울 지역 1루수 오태곤 쫓아갑니다. 잡았습니다. 3아웃 잔루는 3루와 2루. 두 경기에서 아직까지 실점은 없었던 오태곤 9번 타자. 5구 낮습니다. 골라나가면서 오늘 9번 타석에서 타순에서 멀티 출루하는 오태곤. 주자 스타트. 공 2루에 뿌립니다. 승부 태그 세이프입니다. 풀카운트 피치 낮았습니다. 주자 2루와 1루 상황에서 등판했고요. 낮았습니다. 김진성을 조금은 이른 시점이라고 생각되는 이 타이밍에 꺼내 들었는데 주자 만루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5구째 때렸고 뒤를 받칩니다. 신민재 2루수 1루 보내면서 원아웃. 1-2 바깥쪽 완벽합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김진성 선수는 볼 때마다 <laughs> 느끼는 거지만 과감합니다.
예.
네.
5-2에서 공략 멀리 가지만 우익수가 위치를 아는 듯합니다. 잡아내면서 3아웃. 28경기 1승 1패 세이브 하나와 홀드 8개.
자신감 있는 투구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손 놓으면서 당겼습니다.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타구 위치 확인하면서 이지영 2루에 서서 도착합니다. 방망이 내리면서 번트 됐습니다. 투수 앞으로 굴러갑니다. 박명근 잡아서 1루 송구.
때립니다. 오른쪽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3루자 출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3루자 최상민을 불러들이는 오태곤의 역전 1타점 희생플라이. 노경은에게 8구째를 요구합니다. 바운드볼. 주자 스타트. 타자 때렸고 1, 2간 1, 2간 1, 2간 빠집니다. 오른쪽 안타. 스타트 끊었던 최승민이 3루까지 내달렸습니다. 신민재의 안타. 1루자 스타트. 공 2루에 던지는 척만 합니다. 날아 들어가는 신민재. 밀어냅니다. 오스틴 타구 우익수와 라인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3루 주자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 허용 이후에 재역전 적시타. 오스틴의 2타점 역전 적시타. 점수 4대3 LG 트윈스.
역시 오스틴 선수네요. 네.
문보경 번트 됐습니다. 3루수 앞으로 주워들면서 빠르게 1루 연결. 1루 아웃. 오지환 때렸고 떠올랐습니다. 유격수가 뒤로 가면서 공의 위치를 찾아봅니다. 잡았습니다. 지금 29피칭 넘기고 있습니다. 23구째 낮은 공 때렸고 1루수 끊었습니다. 투수베이스 커버 노경은. 49경기 21세이브 7승 4패 2.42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추신수의 타구 오른쪽 우익수가 잡습니다.
이 시기를 빨리 겪고 빨리 잊어버리고, 네.
끌려 나옵니다.
LG의 투수들이 완벽하게 막아냈죠.
네. 변화구 들어 올렸고 결과를 아는 듯한 에레디아 제스처였습니다. 중견수가 기다려서 처리합니다. 3아웃. 유영찬의 9회 깔끔한 피칭과 함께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4대3 LG 트윈스가 경기 8회에 터진 오스틴 선수의 역전 2타점 적시타와 함께 역전승에 성공합니다.
초반 에르난데스 선수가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지만 결국 뒤에 나온 이 불펜진, 특히나 박명근, 유영찬, 김진성 이 세 명의 선수가 완벽하게 이닝을 좀 막으면서 또 승리를 지켜내면서 LG 트윈스가 다시 한번 이 상위권 순위를 올라가는 데 힘을 내고 있습니다.